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예레미야서 3장 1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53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장 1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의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아멘. 오늘은 회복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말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성전 파괴 이후에 유다에 잔류하고 있는 사람들과 또 곳곳에 흩어져 있던 유다의 난민들을 위해서 애굽까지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촉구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서 전반부에 다루고 있는 주제는 죄와 심판의 내용입니다. 바로 죄로 인한 심판의 선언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버렸고 또 자발적으로 우상 섬기기를 즐겨했습니다. 우상 숭배를 행한 것이 유다가 멸망하게 된 결정적인 심판의 원인이었으며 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시내산에서 맺었던 그 언약을 인간편에서 깨뜨리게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우상 숭배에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예레미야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역사의 어느 정점에 이르렀을 때 그 어느 정점에 다다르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더 이상 이제 중재하지 말라는 그 말을 하십니다. 중재하지 말 것을 말하면서 이제는 이 심판의 때가 정점에 이르렀고 더 이상 유예되지 않으며 이제 그 심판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선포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유다 백성들의 행한 죄와 결과는 단순히 유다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미치는 피조세계의 모든 자연 만물에도 그 영향이 미치게 되었습니다. 피조물들이 함께 고통을 당하는 재앙이 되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심판에 놓이게 된 원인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바로 성전 신학 때문이었습니다. 언약 백성이 하나님과 관계를 지속하는 열쇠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여호와께 명하신 언약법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져 있다는 그 사실에 기초하여서 우상 숭배를 포함한 어떤 가증한 일을 행한다 해도 성전에 제사만 드리면 모든 것이 용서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이 성전으로 인해서 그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성전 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전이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해 줄 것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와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아니라 그들이 성전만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도시를 보호해 줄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그런 신앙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계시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우리가 행태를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 도시를 결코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성전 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성전이 우상화되어 성전이 그 자체가 우상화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기 때문에 귀중했던 성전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거기에 있고 없고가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그냥 성전이 있다는 것만으로 그 성전 자체가 우상화되어 버렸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이 성전 건물이 그들을 보호해주는 하나의 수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동시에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기면서 각 가정에서는 하늘 황후에게 제사함으로 풍요와 번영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언약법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세우지 않으면 성전에서 드려지던 예배, 제사 그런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유다 백성들의 성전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또 올바른 제사가 드려지지 않으므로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성전을 여호와께서 거두어 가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본다면 현재 교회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올바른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다면 그 목적을 상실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결과를 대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교회를 세워가야 할 것이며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죄와 심판의 선언이 예레미야서 대부분의 본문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회개와 회복의 선포 역시 매우 역동적으로 선포되고 있습니다. 회개는 신구약의 핵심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회개의 의미는 먼저 언약적인 관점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창세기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선택받았음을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와 신명기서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백성됨의 특권으로서 지켜야 될 바로 그 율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야 지켜야 되는 의무도 있기 때문에 그 의무에 관해서 바로 출애굽기와 신명기에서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섬기기를 즐겨하였고 인간 편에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깨어진 언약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어 우상과 죄로부터 돌아설 것을 촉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회개는 하나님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가 없다면 하나님과 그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 역시 그 동기는 언제나 하나님의 발의에 의해서 시작됩니다. 여호와께서 은혜를 주셨을 때 비로소 인간 편에서 변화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이 인간이 수동적이어야 된다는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회개의 초청에 적극적으로 반응해야 하며 또 의지적으로 자신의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급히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굳어질 대로 굳어져서 여호와께서 돌아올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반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죄로부터 돌아올 것을 촉구하셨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의롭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배역한 이스라엘이 패역한 유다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범죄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다는 북이스라엘이 당한 사건을 보고 그들에게 경고했던 것을 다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에게 경고를 하고 그들이 우상숭배에서 떠나지 않을 때 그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것을 유다는 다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경고의 메시지와 심판을 다 지켜본 이후에도 그들은 똑같이 그들이 행했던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그들의 남유다가 오히려 더 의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언약 파괴로 인해 받은 징계를 모두 지켜보았음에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보다 더 악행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들이 행했던 길과 그들이 받은 경고와 징계를 우리는 모두 성경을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이해했고 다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길을 간다면 그들보다 더 큰 심판대에 올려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이 단순히 지나간 역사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경고의 메시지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 길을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보고 그 길로 가지 않으면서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를 성경에서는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패역한 유다에 대해서 마침내 여호와께서는 근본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바빌론 포로기라는 회복의 용광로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더 이상 이제 제대로 그것을 만들어낼 수 없으니까 용광로에 집어넣어서 모두 불순한 것들은 태워버리고 순수한 은만 건져내겠다고 생각하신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는 실질적으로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인해 언약법을 어긴 죄에 대한 직접적인 심판의 결과였습니다. 즉 언약적 저주가 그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파괴와 포로됨이 모든 것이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포로기는 유다 백성들에게 미래의 새로운 회복을 위한 출발의 장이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진심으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한 바벨론 포로민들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내게 부르짖고 기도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소리를 들을 것이며 여호와를 진심으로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자기 백성이 뉘우치고 돌아오기만 간절히 기다리는 바로 하나님의 그 부성애적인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즉 유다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악에서 떠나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회개하면 하나님과 끼어진 언약 관계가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첫걸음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회개란 인간의 편에서 인간의 발의에 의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심판 이후에 있을 미래의 궁극적인 회복은 과거처럼 여호와께서 그 언약법을 책에 기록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여 여호와를 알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사하실 것임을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의미 가운데 하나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될 구원의 은혜입니다. 임박한 심판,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구원, 그리고 궁극적인 회복을 다각도로 선포하는 예레미야의 신탁을 통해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주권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선하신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 이스라엘과 유다를 포함해서 세상 모든 열방의 역사를 섭리하시고 통치하십니다. 이 점에서 당시 근동시대 그 지역의 역사적인 흐름과 역사적인 힘의 균형 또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파괴와 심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심판의 용광로를 지나서 회복과 구원과 하나님 나라를 세우심에 있습니다. 심판을 통해서 모든 것을 멸망시켜버리고 다 싹 쓸어버리고 없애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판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세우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가지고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파괴되고 신음하는 세상을 새롭게 회복시킴으로써 창조 질서가 다시 회복되고 재창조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께서 패망하여 흩어져 이미 잊어버린 북이스라엘을 기억하고 그들을 다시 부르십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서 북쪽으로 가서 회개를 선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이 지은 죄로 인해 스스로는 궁극적으로 회개 회복이 불가능하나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의해서 회복의 장으로 초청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들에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여호와께서 노를 한없이 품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어디까지 이 초청은 조건이 있습니다. 너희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예레미야서 3장 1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제 남은 과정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초청에서 진심으로 반응해서 첫 번째, 이 이방신들을 과감히 버리고, 두 번째, 그들이 지은 죄를 자복하며, 셋째, 적극적으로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자복함을 시작해서 모든 이방적인 것들을 버리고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초청에 이제 반응을 보여야 되고 그 반응에 따라서 그들이 행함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도 말했듯이 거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장 14절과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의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아멘.
이 말은 이스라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것을 전제로 한 지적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체적인 귀환을 가리키고 있지 않고 각 성읍에서 하나, 또 각 족속 중에 하나, 둘.
그 정도로 아주 극소수가 귀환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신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회개하는 자들이 소수에 불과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열어두고 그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길을 허락하셨지만 그 말씀에, 그 초청에 응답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여기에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귀환은 중요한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시온은 통일왕국 시대의 정치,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북쪽 포로들이 시온으로 돌아오면 이스라엘 전체가 이제 다시 통합이 됩니다. 남북으로 갈라졌던 그 나라가 이제 통합이 되어서 하나가 되게 됩니다. 정치적으로, 민족적으로 분단이 제거되고 동시에 하나의 백성, 한 분의 하나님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남북으로 나뉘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로 통합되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며 그 높임의 대상으로 삼고 하나의 공동체로 다시금 회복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합한 목자, 곧 다윗처럼 여호와의 마음에 합하는 통치자가 여호와의 뜻에 따라 백성을 통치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편 예레미야는 지금까지 심판을 선포하다가 여기서부터 은혜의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을 엄숙하게 다뤘기 때문에 이러한 은혜로운 메시지를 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인기를 누렸던 사실 낙관적인 선지자들은 심판 예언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심판 이후에 도래하게 될 은혜의 역사를 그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는 심판이 없었고 또 그저 값싼 은혜만 존재했던 것입니다. 그저 그때그때 주어지는 세상적인 안락함, 또 그때그때 잠시 위기를 넘기는 일시적인 평안, 그들에게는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반복적으로 도래하는 제물과 제사, 율법이 그들을 옥죄고 있었을 뿐입니다. 심판과 징계의 용광로를 통과한 후에 맞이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과 은혜는 그들은 전혀 이해할 수도 맛볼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은혜로서의 회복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초청에 적극적으로 응해야 합니다. 현대에서 우리에게 있어서도 우상화된 세상적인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냥 말씀만 듣고 그 자리에서 머리로 이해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가 반응을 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내 삶이 바뀌어야지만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달을 때 우리의 죄를 볼 수가 있는 것이고 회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초기 한국 기독교 부흥은 1907년 평양 장대현 교회 부흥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 부흥의 불길을 일으켰던 그 중심에는 한 사람의 회개가 있었습니다.
잠시 마지막으로 평양 대부흥운동의 과정과 그 회개 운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양 대부흥운동의 밑거름이 되었던 것은 사실은 그보다 훨씬 이전에 선교 초기부터 있었던 성경 공부 모임부터입니다. 1903년 원산에서 열린 한 집회에서 비롯하여 두세 명의 감리교회 선교사들이 모여서 중국에서 선교하다가 그때 마침 한국에 방문한 미스 화이트를 강사로 해서 성경 공부를 한 주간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면서 기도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몇 주가 지난 후에 다른 선교사들이 연합하여서 한 주일간 저녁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사경회를 통해서 성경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그 말씀에 목말란 사람들이 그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 캐나다 대학 선교에서 파송한 선교사도 한국에 와서 1898년부터 남감리교 선교회 회원이 되었던 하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3년 전부터 강원도 지방에서 선교를 했는데 선교가 뜻대로 진척되지 않아서 상당히 낙심하고 실망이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회에서 그는 동료들 앞에서 자신의 어려움과 자신을 부족함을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그 집회에서 그는 동료들에게 선교사로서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그가 갖고 있었던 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한국 사람들을 멸시하고 사랑하지 못했던 그 마음을 말하면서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회개의 기도가 있은 이후에 복음에 냉담했던 청중들이 태도가 변합니다. 그의 설교에 사람들은 감동을 받아 회개하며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후에 지속적인 사경회를 통해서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사경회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사경회라는 이름으로 집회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사실은 이 사경회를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깊이 있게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사경회를 통해서 영적인 각성과 생활 쇄신을 도모하는 그런 집회가 자주 열렸습니다. 말씀을 먼저 듣고 말씀을 깨달음으로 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기도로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면서 1907년 1월에 모였던 장대현 교회 사경회는 첫날 남자만 1,500명이 모였습니다. 부녀자들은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이 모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경회 뒤에는 기도의 힘이 있었습니다. 평양 대부흥 운동을 일으켰던 이 사경회가 열리기 전에 길선주 목사의 인도로 장대현 교회 교인들이 새벽마다 예배당에서 기도도 준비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원래 길선주 목사가 혼자서 새벽 4시부터 기도를 했습니다. 그것이 한 2달 정도 계속 기도를 했는데 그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여들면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같이 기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예배 때 새벽 4시 반에 종을 치면 그때 모여서 함께 기도하자라고 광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첫날 새벽 4시 반에 땡땡땡 종을 쳤는데 결과가 어땠는지 아십니까? 그날 예배당으로 모였던 사람이 400~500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2, 3일 후에는 600에서 700명 정도로 불어났습니다. 그렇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사경회를 놓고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회개의 길로 나아가면서 기도를 준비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부족함을 깨닫고 통회하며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힘이 사경회를 이끌었던 것입니다. 말씀의 깨달음을 통해서 회개하고 기도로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장대현 교회 사경회 중에 방위랑 선교사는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각 부분이라는 말씀으로 교회가 하나됨을 강조하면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교회는 다 지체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 남의 짐을 같이 져야 한다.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면 그것은 몸에 병이 난 것과 같아. 교인 한 사람의 마음속에 남을 미워하는 생각이 있으면 그것이 온 교회에 상처를 입힐 뿐 아니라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 설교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온 교인이 깊은 감동성을 받고 죄를 회개하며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기도하기를 원하면서 줄을 섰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부족하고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할 수 없어서 그때 그러면 각자 앉은 자리에서 함께 기도를 하자고 해서 그때부터 통성기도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새벽기도와 통성기도가 바로 그때 시작된 것입니다. 이 회개 운동은 그냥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학교로까지 번졌습니다. 평양의 숭덕학교에서는 김찬성 교사가 인도하는 기도에서 300명의 학생들이 죄를 깨닫고 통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평양과 그 주변의 시골로 가서, 아니 경기도 충청도까지 가서 이 부흥의 불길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교회 부흥에는 말씀과 회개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호산나교회도 말씀과 회개의 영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2주차째 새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잘 되지 않을 때는 말씀을 보십시오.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달음이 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의 죄가 드러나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뜻과 길을 발견하게 된다면 기도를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이 변화되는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기도, 말씀, 회개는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멈춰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 개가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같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가 같이 갈 때 그 영적인 부흥의 불길이 일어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깨어나야 할 것이고 깨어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드러나는 죄들을 자복하고 무릎을 꿇어야 할 것이며 무릎을 꿇었으면 이제 기도로서 하나님께 그 나의 회개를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 삶을 변화된 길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호산나 교회가 이제 회복을 넘어서 부흥의 불길을 일으키며 내년 다가오는 한 해는 부흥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며칠 동안 이 한 해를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와 회개를 통해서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년 한 해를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맞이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목사님, 새로운 오시는 담임 목사님과 또 새롭게 준비된 우리 성도들이 함께 시너지를 일으켜서 우리 호산나 교회가 다시 한번 부흥을 일으키며 이 거제를 부흥의 불길로 일으켜서 우리 교회만 아니라 거제와 이 나라를 살리는 그런 호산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호산나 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